자, 오늘 본격적인 얘기 앞서서 우리 신기루 씨가 방송 시작하기 전에 아, 나는 왜 이런 프로 코너에만 부르냐.
네.
나도 좀 시사 관련해서 좀
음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
불러달라.
요즘 제일 관심 있는 그럼 시사 이슈는 뭐예요?
궁금하네.
요새요?
네, 요새.
요새 시사 이슈. 요새는 뭐 아무래도 이 뭐 돌아가는 이제 판이나 뭐 정권 뭐 요런 거에 좀 관심이 많아요, 제가.
음. 그러니까 뭐?
아는 단어로 <laughs> 문장 메우지 마시고.
아, 저는 얼마 전에 그거는 조금 제가 좀 파본 게, 근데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좀 조심스럽긴 하네요.
음. 네.
그 자유한국당 그 여성 의원님께서 그 성추행을 당하셨다고 뭐 그런
음. 어어어.
아, 네. 임이자 의원.
이미자, 아, 임이자요.
네, 임이자 의원. 네네. 성추행 논란.
이름까지는 모르겠고, 예, 아무튼 그런 부분에서부터 좀, 아, 그만 물어봐.
그거 어떻게 보셨어요?
<laughs> 아, 못하겠어. 아, 몰라.
정영진 매불쇼.
최욱의 매불쇼.
아.
만약에 소개팅을 나갔습니다.
네.
네.
너무 이 상대가 마음에 들어.
아.
아, 그래서 뭐 설렘이 뭐 하늘 끝까지 올라갔습니다.
음.
근데 알고 봤더니 그 상대가 나랑 너무 친한
음.
네.
동성 친구랑
네.
아.
사귀었던 사람이야.
음.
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?
이거요.
예, 그 사랑을 이어가겠습니까?
일단은 지금 소개팅에서 만난 거잖아요. 이 자리에서는 잘해야죠.
만났습니다.
일단 내가 너무나 마음에 들었는데 친구를 만나야 돼요.
네, 너무 마음에 들어.
일단 어디까지 어떻게 진행이
아.
아.
됐냐. 니네가 지금
<laughs> 아, 나 얘 너무 싫어.
아.
아, 제발 좀 들어보세요.
와.
이게 <laughs> 아니 맞잖아요.
<laughs>
사귀었지만 손만 잡았을 수 있잖아요. 근데 건널 수 없는 선을 건넜다.
아.
어디까지입니까, 그게?
예?
근데
키스는 괜찮아?
키스요?
성인인데 사귀었으면 다.
네.
키스면은 진짜 이거는 이를 악물고 여자를 만납니다.
아, 키스는 만납니다.
예, 키스까지.
아, 키스 만납니다.
대신에 한 가지 해야 될 게 친구랑 진하게 술 한잔 먹어야 돼요.
네.
아.
그 다음에 친구 취했을 때 뒤통수 세게 한 대 때려야 돼요.
아.
화병 납니다. 안 그러면.
아, 그래.
예, 예, 이게 여자친구 친구 볼 때마다 여자친구 얼굴이 겹치고 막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 키스까지는 한 대 때리면 약간 용서가 될 정도의 느낌.
아, 키스는 되는군요, 확실히.
아.
키스까지는 오케이.
아, 키스 됩니다.
그 넘어가면 조금 곤란한데
아, 키스 이상은 절대로 만나지 않겠다.
제일 친한 친구잖아요. 그러면 골치 아파요.
과거인데도.
이 친구가 또 이상한 야릇한 눈으로 내 여자친구를 쳐다볼 거니까.
뭘 쳐다봐, 헤어졌는데 이미.
<laughs> 옛날 생각할 거 아니에요.
<laughs> 아,
아,
아, 그럼
헤어졌잖아.
이건
본인은 그러면 헤어진 여자친구와 내 친구랑 만나고 있으면 그 여자 볼 때마다 이상하게 아릇한 눈빛으로 쳐다봅니까?
네. 아, 아니.
맞대. <laughs> 맞대.
아,
솔직히 이게 성인 남녀가 저희 나이에 뭐 얼마나 만났을진 모르지만 정말 뭐 혼전순결이나 이런 분 아니면 어쨌든 이게 같이 몸도 섞고 맘도 섞고 다 했을 거란 말이에요.
음,
그러면 저는 제가 만약에 그 제 남자친구랑 저랑 그 남자친구랑 사귀었던 제 여자친구가 있을 거 아니에요.
음, 음.
그럼 그 여자친구를 볼 때마다 이 남자랑 잤던 그런 행위 같은 게 막 생각날 것 같아요. 그래서 못 만날 것 같아요.
아, 못 만나?
저는. 네, 못 만나요.
야, 난 이게 너무 답답한 게 정작 본인은
네.
응.
예전 남자친구를 다 놨어.
아.
근데 지금 내 남자친구가 그 전
잡고 있을 거라고 착각하는구나.
아.
남자친구를 계속 잡고 있는 거야.
와, 무릎을 치게 하네.
이게 얼마나 답답한 일입니까? 본인은 괜찮은데.
이 오빠는 또 화가 났네, 오늘도.
와, 무릎을 치게.
<laughs> 왜 이렇게 화가 났지?
아, 그래서 그런지 정영진 씨는
네.
네.
아.
아닙니다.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
<laughs>
네.
아, 이거 이게 사귀었어.
네.
마음에 들어 사귀었는데 알고 보니까 내 남자친구랑 사귀었대 옛날에. 뭐
네.
음.
다 했대.
네.
어떡할 거예요 그러면 그때는?
그때는 막 또
아.
아, 이게
또 화내고 그럴래?
내가 볼 때는 엄청 쫄 것 같아.
벽치기 하죠. 혼자 벽치기 좀 하고. 예.
야 그때 뭐 좋았어?
그죠? 그죠?
맞지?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예.
맞아, 맞아.
<laughs> 맞아.
어.
<laughs>
그래서 나보다 더 뭐 이런 게.
어, 그치, 그치.
아 좋으면 가.
그죠?
아, 너무 싫어.
<laughs>
그러기 때문에 나중에 결국 결론적으로 헤어지는 수순이 될 수밖에 없어요. 자꾸 화내니까.
결국은 헤어지는.
자, 그러면 우연히 컴퓨터 안에 노트북을 보는데 무슨 폴더를 열었더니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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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형 수위 좀 낮춰줘. 아, 얘 울 수도 있어.
그러니까 첫 사진이
아, 수위 낮춰줘.
네.
전 남자친구랑 어디 여행 가서 찍은 사진인 것 같아요. 딱 보니까.
네. 네.
그러면 그 사진을 계속 내려서 나머지 사진들 다 봅니까? 아니면 빨리 거기서 닫아버립니까?
어.
저는 볼 것 같아요.
내가 볼 때 보고 출근까지 가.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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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<laughs>
맞아, 맞아.
출근까지 가.
아니, 겉으로는 그래 끄자 하지만 손가락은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.
<laughs>
예, 예, 예.
계속 움직이고 있어.
그래서 어디까지 갔는지, 숙소가 어디였고 몇 명이 갔는지까지.
아,
몇 명?
예, 아니 이게
다 파악했어?
아.
예,
다,
그러다가 내가 볼 때 지금 어떤 식으로 폭발되는지 내가 말해볼게.
예.
저거 일단은 가급적이면 쌓아두고 말은 안 할 거야.
어.
예,
아, 봤다는 소리 안
왜 말하면 내가 찌질해져.
예,
하고.
얘기 안 할 거야.
예.
그러다가 어느 그 사진에서 봤던 레스토랑 언젠가 갈 수도 있잖아. 갔어. 가서 막 먹다가 <laughs> 너
아.
아, 그 다른 데 가자고도 안 해. 그냥 거기 가지 또.
그런 다음에 너 여기 와본 적 있어 하면 여자친구가 나 여기 처음인데 너무 맛있다 그러면 처음이야?
<laughs> 아, 무서워.
<laughs> 솔직히 말 처음이라고?
아니 근데 점쟁이처럼 잘 맞으세요.
<laughs> 맞지?
<laughs>
와. 어, 무서워.
딱 그 수준이야 너는. <laughs>
아, 야, 그래, 저는 막 그런 성격이에요. 예, 예.
그러면은 공격할 때도 아마 이걸로 공격할 거야. 전 남자친구는 여기 온 걸로 공격하면 내가 찌질하잖아.
아, 그렇지, 그렇지.
그러니까 너 왜 처음이라고 거짓말했어?
아.
어.
난 거짓말하는 건 용서 못해. <laughs> 다른 건 다 용서해도 거짓말은 용서 못해.
내가 말했지. 둘 사이에 신뢰가 제일 중요하다고. <laughs>
<laughs> 어.
아,
이렇게 가죠.
김수현 씨.
다음 주에 볼 수 있는 사람인가요? <laughs> 너무 매주 바뀌니까.
김수현이나요? 아니면 고야동이나요?
김수현, 고야동, 이성형.
잘 좀 부탁드릴게요.
이성형 셋 중에.
아, 일단 이성형 나가리. <laughs> 나가리.
세상 찌질이 김수현 씨. 그리고 우리 신기루 씨와
아, 왜 저는 앞에 뭐가 안 붙어요?
기루찡?
아, 아, 귀여워.
찡찡이? <laughs> 두 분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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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